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반갑습니다. 박프로입니다. 아이티엠반도체 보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이티엠 반도체가 어, 정말 오랫동안 이렇게 지속되어 왔던 이 하락 채널을 깨고 드디어 상한가를 기록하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자, 제가 여러분들께 좀 단도직입적으로 말씀 하나 드리면요, 여러분들 아이티엠반도체 지금 끝 아닙니다. 지금 이거 절대 끝 아니고 앞으로 더 큰 상승 나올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지금 매도를 고민하시는 분들이 있다라고 한다면요, 절대 지금 매도할 구간 아니니까요. 여러분들 어 제가 여러분들에게, 여러분들에게 앞으로의 고점 신호가 뜰 때까지 이 영상도 계속 제작을 해드리고 드리면서 여러분들께 이런 최고의 타점 구간을 알려드릴 거니까요. 여러분들 절대 어 지금 일일비 하지 마시고 지금 매도할 구간 아니고 앞으로 우리 계좌, 우리 수익들, 혹은 여러분들이 지금 손실이 커져 있는 분들이라면 손실을 최소화할 수 있는 방법들을 제가 여러분들께 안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시겠죠 여러분들? 그래서 영상 시청 전에요, 구독, 좋아요 한 번씩만 꼭 눌러주시고, 그리고 댓글로 우리 아이티엠반도체 가자, 아이티엠반도체 또 상한가 가자, 이런 우리 긍정적인 댓글들 하나씩만 남겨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아시겠죠 여러분들? 자, 이 아이티엠 반도체가 오늘 왜 올랐습니까? 이 on-device 에이아이 그리고 배터리 발열 관리 수혜, 여기에 대한 수혜 부분이 있기 때문에 오늘 급등을 했어요. 그래서 현재 지금 이 에스케이증권에서 on-device 에이아이와 반, 배터리 발열 관리의 대표적인 수혜주라고 밝혔고, 현재 이 북미 고객사를 제외한 제조사들이 지금까지 이 피엠피, 피엠피 채용을 좀 기피를 했는데 이 에이아이 디바이스가 출시되면서 발열 관리가 더 중요해진 가운데 현재 발열, 발열 제어를 위해 고가의 피엠피를 채택하기 시작됐다는 내용이 나오면서 이 아이티엠 반도체가 드디어 빛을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현재 이 피엠피 관련해서 백오십 건 이상의 특허를 보유하고 있지만 현재 이 피엠피 매출은 대부분 북미 제조사에서 발생을 한다, 한다라고 여러분들 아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현재 이 주가 흐름이 정말 완벽하게 turnaround 하고 있다라고 저는 생각하고 있습니다. 자, 좀 간단히 말씀을 드리면 현재 이런 하락 추세를 이전에 한번 깼었죠. 이렇게 하락 추세를 한번 깨는 모습을 보여줬는데 다시 한번 주가가 내려가다 보니까 아, 이게 잠깐 그냥 기술적 반등에 불과했구나 라고 여러분들이 분명히 인식을 하셨을 거예요. 그런데 제가 여러분들께 이전에 좀 수상하다고 느꼈던 점이 이 거래량, 거래량이 상당히 터지지 않은 가운데 이렇게 거래, 어, 거래량 없이 하락을 했단 말이에요. 그러면 지금 이 구간에서 이 하락세가 끝나는 이 구간, 제가 여러분들께 타점을 드렸어요. 한번 잡아봐도 괜찮겠다. 어, 잡아봐도 괜찮은 자리고 그냥 우리 손절 라인 이 최저점 만 팔천 원 깨지면 그냥 과감하게 손절합시다 하고 잡았는데 오늘 아주 기분 좋게 상한가 나왔습니다. 여러분들 어, 지금 이 구간 그리고 상한가가 나온 이 입장에서 여러분들 절대 끝 아닙니다. 아시겠죠? 자, 오늘 상한가가 나오다 보니까 이 개인들의 매도세가 상당히 심했죠. 아, 지금까지 어, 여기에 대해서 실망을 하셨던 우리 개인 투자자분들의 매도세가 상당히 많이 나왔습니다. 그리고 이 개인들의 매도세 누가 잡고 올렸어요? 기관, 금융투자, 연기금, 사모펀드, 보험 투신까지 이 아이티엠 반도체를 담았습니다. 여러분들 그 연기금에서 지금 다시 한번 아이티엠 반도체에 대해서 지금 관심을 갖고 있다는 건 여러분들 이 장기적으로 끌고 가겠다는 거예요. 지금 절대 끝 아닙니다. 제가 여러분들께 앞으로 끝이다라고 생각하는 그런 구간들을 알려드릴 거고, 지금 여러분들이 물량을 갖고 계신다. 오늘 이렇게 개인들이 매도세가 나왔는데 여러분들 아직 굳건히 지금 물량 지키고 있다. 혹은 여러분들이 지금 손실권으로 아직까지 이 상한가가 나왔어도 나는 손실이 크다라고 하시면요, 여러분들 지금 우리가 손실을 최소화할 수 있는 부분, 아니면 수익 전환까지도 할 수 있는 부분이 저는 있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께 이런 투자 전략 시나리오 앞으로 여러분들께 공유해 드릴 겁니다. 자, 그런데 그러면 올라간다라고 하면 그냥 냅두면 되는 거 아닌가요? 라고 말씀을 하시겠지만 여러분들 분명히 올라가는 과정 속에서 깊은 조정 구간도 계속 발, 발생을 할 거예요. 그러면 우리는 이런 구간들을 버티질 못합니다. 자, 그러려면 우리가 이런 전략이 필요하겠죠. 그리고 섹터의 흐름까지도 우리가 좀 같이 봐야 하는데, 제가 이런 부분들을 제가 우리 아이티엠 반도체 주주님들과 우리 구독자님들을 위해서 이런 커뮤니티 방도 만들어 놓고 여러분들과 함께 실시간으로도 소, 소통을 하면서 여러분들께 도움을 드리려고 지금 많은 어, 지금 계획을 짜고 있으니까요. 여러분들 아이티엠 반도체 걱정하지 마시, 걱정 절대 하지 마시고 제가 앞으로 이끌어 드리는 대로만 여러분들이 좀 끌고 가신다라고 하면 충분히 저는 더 큰 도움을 받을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어요. 지금 이 개인들이요, 이런 구간에서 많이 예전에 샀었습니다. 그리고 이게 저점이다 생각하고 상당히 물을 타신 분들이 많으실 거예요. 그리고 장기적으로 물려 계신 분들도 분명히 엄청나게 많을 거라 생각합니다. 그래서 이 주가가 내려가도요, 현재 시가총액이 오천오백억이잖아요. 그쵸? 이런 윗구간에서 지금 개인들의 물량들이 상당히 많이 물려 있다는 건데, 그러면 주가가 올라오면 어떻겠습니까? 개인들의 심리가 뭔지 알아요? 지금까지 어, 오랫동안 내가 손실을 보았는데 이제서야 본절, 본절이 됐어. 그런데 또 떨어지면 어떡하지? 이런 심리가 발동이 되면서 이런 구간에서 매도가 나옵니다. 제가 이런 구간들을 여러분들께 앞으로 심리적으로 우리가 이끌어 나가는 부분들을 알려드릴게요. 그러면 일단 여기서 우리가 분할 매도 관점 가져나가고 다시 한번 눌림목에서 잡아나가면 되겠죠. 제가 지금 여기 이게 앞으로 상승 추세가 분명히 지속이 될 겁니다. 그러면 우리가 지금 이 구간에서 정말 큰 수익 볼 수 있는 기회들이 아직도 많이 남았다라고 저는 봐요. 그래서 여러분들 이런 구간 절대 놓치지 마시고, 제가 앞으로 아이티엠 반도체 여러분들께 하루하루 빠짐없이 이 흐름들을 보면서 도움 드릴 거니까 이런 것들을 좀 도움을 받고 싶다라고 하시면 이 상단에 있는 번호 있죠. 공일공에 이공일일 구육칠일로 저한테 아이티엠이라고 문자 한 통 보내주세요. 아이티엠. 그러면 제가 여러분들께 이런 투자 전략과 함께 앞으로 우리가 가져가야 될 매도 타점 다 여러분들께 공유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시겠죠, 여러분들? 이런 부분들 우리 구독자분들에게 제가 도움을 드리고 있으니까, 그리고 여러분들이 저 박프로 영상을 많이 시청해 주시면 저도 정말 큰 도움을 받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저에게 이런 도움을 주시는 만큼 제가 앞으로 아이티엠 우리 개인 투자자분들 정말 세력들한테 당하지 않고 세력들이 나가기 전에 우리가 먼저 매도가 나가야 돼요. 그래서 이런 부분들을 제가 도움을 드릴 거니까요. 이 아이티엠 여러분들 문자 주시면 제가 이런 커뮤니티방 신설해서 여러분들께 도움을 드릴 거고, 매도 타점 투자 전략, 시나리오 전략 모두 다 여러분들께 이런 대응 전략들 다 제공을 해드리도록 할게요. 아시겠죠? 여러분들은 대신에 어, 제 시청, 제 영상 많이 시청해 주시고 구독, 좋아요 한 번씩만 꼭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리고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댓글로 우리 아이티엠 반도체 좀 가자, 이제는 진짜 올라가자, 화이팅! 이렇게 댓글 하나씩 우리가 정말 긍정적인 댓글들 하나씩만 남겨주셔서 우리들이 아이티엠, 아이티엠 반도체 더 크게 올라갈 수 있도록 여러분들 좀 힘 좀 실어주시면 우리 아이티엠 반도체 분명히 더 올라갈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 지금 기회입니다. 앞으로 이 기회 놓치지 않고 우리가 정말 끝까지 오-, 어, 이끌어 나갈 수 있다라고 하면 여러분들, 어, 큰 돈 버실 수 있을 거라 생각해요. 제가 앞으로 이끌어 드리겠습니다. 아시겠죠, 여러분들? 그래서 아이티엠 이런 식으로 보시면 되겠고요. 지금 일단 에이아이 반도체 쪽이 앞으로 이 섹터의 흐름을 조금 더 끌고 갈 것 같아요. 그러면 여기에 대한 아이티엠 반도체 분명히 상승을 하고 이 상승이 나오다 보면 다시 한 번 더 관심도가 이끌어 나갈 겁니다. 그럼 여기서 또 다시 한번 개인들이 또 붙을 거예요. 개인들이 붙는 만큼 세력들은 어느 구간에서는 차익 실현 매물이 나올 건데 제가 이런 부분들 여러분들께 도움을 드릴 거니까요. 여러분들 이런 것들 놓치지 않고 앞으로 저와 함께 가져가 봅시다. 아시겠죠? 그리고 저희 주식투자 명가에서 현재 백 일의 기적 프로젝트를 진행을 하고 있는데 여러분들이 이런 부분들도 같이 좀 도움을 받고자 제가 안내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영상 말미에 제가 안내 드리는 영상도 있으니까 영상 꼭 끝까지 집중해서 시청 부탁드리도록 할게요. 네, 여러분 여기까지 시청을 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네, 여러분들의 의지, 이 주식 투자를 하고 싶다는, 그리고 수익을 보고 싶다는 의지가 여기까지 전달이 되는 것 같아요. 네, 여러분들 그래서 저희가 주식 투자 명가에서 현재 백 일의 기적 프로젝트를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자, 백 일의 기적 프로젝트가 무엇이냐? 저희가 여러분들께 추천주뿐만 아니라 여러분들이 앞으로 현재, 현재 구간에서 시장 상황에 따라 현재 섹터들의 흐름, 우리가 과연 어떤 섹터들을 잡고 어떤 대장주를 잡고 세력들의 흐름은 무엇이고 현재 우리가 주목해야 할 종목들은 어떤 것들을 봐야 하는 것인가, 이런 것들에 대해서 저희가 여러분들께 도움을 드리고자 백 일의 기적 프로젝트 진행을 하고 있어요. 자, 여러분들 저희가 일 기 프로젝트가 일월부터 삼월까지 진행을 했었습니다. 일 기 프로젝트의 진행 상황을 보면 저희가 이 추천 종목인데 실제 수익률이고요. 어, 지금 보시면 한 달에 한 두 종목, 세 종목, 어, 아니죠. 일주일에 한 종목, 두 종목 정도고 한 달에 한 여섯 종목으로 여러분들께 추천을 드리고 있었어요. 그렇죠? 그래서 여러분들께 일주일에 한 종목에서 두 종목 정도로 여러분들이 꼭 잡고 나가야 할 현재 섹터에서, 섹터에서 흐름이 가장 좋게 나오고 우리가 수익을 볼 수 있는 종목들을 여러분들께 계속 추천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보시는 것처럼 저희가 손절 나는 종목도 분명히 있어요. 하지만요, 이 손절은요, 여러분 불가피하게라도 발생, 발생을 할 수밖에 없다라고 한 번 더 말씀을 드리고, 대신에 여러분들 이 손익비 측면에서 볼 때 손절이 나가고 그 외 수익률은 적으면 십이 퍼센트, 많으면 백삼십이 퍼센트까지 나오는 모습을 확인할 수 있을 겁니다. 자, 여러분들 이런 백 일의 프로젝트 저희가 지금 오월부터 팔월까지 또 진행을 하고 있고요.
현재 지금 참여자가 이백 명 거의 삼백 명 가까이 되어, 되어가고 있어요. 그래서 선착순 저희가 원래는 이백 명 한정으로 현재 진행을 하고 있었는데, 어, 한 삼백 명에서 많으면 삼백오십 명 정도로 여러분들의 참여가 워낙 많다 보니까 저희가 좀 늘려서 어, 사-, 늘려서 진행을 해볼 예정입니다. 저희 이 기 프로젝트 오, 팔월까지 진행을 하고 아마 이번까지가 마지막으로 진행되는 무료 이벤트일 것 같아요. 저희가 뭐 구월부터 시-, 아니면 시월부터 시작하는 이 삼 기 프로젝트부터는 약간 소정의 금액을 받으면서 시-, 어, 진행을 할 예정인데 여러분들 마지막 무료 이벤트인 만큼 오셔가지고 꼭 많은 참여해 주시길 바라겠고요. 자, 여러분들 만약에 시드가 없다, 내가 지금 주식 투자를 할 여력이 없다라고 하셔도요, 오셔도 괜찮습니다. 여러분들 공부한다는 생각으로 오세요. 공부한다는 생각으로 오셔도 충분히 여러분들께 큰 도움이 될 수밖에 없다라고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지금 보시면은 저희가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이 꼭 알고 가야 할 내용들, 그리고 오늘의 섹터의 흐름들, 미국 나스닥 시장에 대한 흐름, 그리고 나스닥 시장이 어떻게 흘러왔나, 그러면 오늘 우리가 어떤 섹터들을 봐야 하나, 이런 내용들까지도 여러분들께, 어, 모든 걸 다 정리를 해서 알려드리고 있어요. 자, 뭐 에이아이 로봇이다, 아니면 중국 시장이 또 어땠다, 뭐 전력 현재 어떤 흐름이다, 이런 식으로 정리를 해서 여러분들이 꼭 아셔야 되는 내용들을 저희가 항상 제공을 해드리고 있고, 꼭 보셔야 되는 언론이나 뉴스들, 정말 가짜 뉴스 이런 거 말고요. 우리가 현재 골라서 골라서 여러분들이 꼭 봐야 하는 뉴스들, 이런 것들만 저희가 저희들의 코멘트와 함께 여러분들께 제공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추천주만 받, 받고 싶다라고 오시는 게 아니라요. 여러분들이 이런 식으로 같이 공부를 해서 나중에 여러분들이 혼자서, 혼자서 주식 투자를 하시더라도 충분히 도움이 될 수 있게, 아, 이런 식으로 종목을 잡아 나가는구나, 이런 식으로 우리가, 어, 흐름을 보면서 종목 선, 선택을 해 나가는구나, 이런 부분들을 여러분들께 도움을 드리고자, 어, 이렇게 백일의 기적 프로젝트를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아시겠죠? 네. 그래서 현재까지 오월 달은요, 현재 추천주가 한 종목 나간 상태예요. 그러면 지금 앞으로, 어, 지금 두 종목, 세 종목 더 진행을 할 예정입니다. 그래서 제가 매일매일 이렇게 주식 투자 맵이라는 걸 또 만들어서 여러분들이 꼭 보셔야 되는 이런 섹터들의 흐름까지도 알려드리고 있고, 어, 관심 종목을 일단 넣어놓고요. 여러분들이 추천 종목을 잡으실 때 뭐 변동폭이 빠르잖아요. 그래서 이게 뭐 지금 당-, 당장 잡으세요 막 이런 게 아니라 지금 흐름들, 눌림목 자리, 그리고 여러분들이 매수가를 지정해 놓고 그 매수가에 대해서 여유롭게 잡으실 수 있도록 저희가 도움을 드릴 거예요. 그래서 저희가 그 다섯 명의 파트너 전문가와 함께 팀 단위로 종목 추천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네, 아시겠죠? 그래서 저희가 지금 보시면은 입장 요청이 한 여-, 어, 지금 한 오십 명 넘게, 어, 입장 요청을 해주시고 계신데, 저희가 지금 아직 추가를 못 해드리고 있어요. 그 이유가, 어, 어, 지금 보시는 것처럼 문자 확인이 안 돼서 그렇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공일공에 이공일일 구육칠일로 저희한테 구독, 아니면 구독 참여라고 문자 한 통 보내주신 다음에요. 어, 문자 인증, 문자 발송 후에 영상 하단에 있는 링크로 신청해 주시면 저희가 여러분들 확인하고 모두 한 분도 빠짐없이 입장 도와드리도록 할게요. 아시겠죠? 특히 제 영상을 보고 오신 분들이라면 제가 조금 더 신경 써서 여러분들께 더 좋은 내용들, 더 좋은 종목들 드리려고 최대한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 아시겠죠, 여러분들? 자, 이렇게 백일의 기적 프로젝트 여러분들 꼭 참여하시고 도움 받아가시길 바랄게요. 제가, 어, 추천주만 받으라고 이렇게 진행을 하는 게 아니에요. 여러분들이 정말로 앞으로 어떻, 앞으로 이 프로젝트가 끝나더라도 어떻게 종목 선별을 하고 여러분들 스스로가 좀 어, 어, 종목에 대한 분별을 할 수 있는 그런 능력까지도 기를 수 있도록 우리가 교육적인 측면 모든 걸 다 제공을 하고 있고, 여러분들이 예를 들어서 뭐 에이치엘비, 엔캠 여러분들이 뭐 종목을 가지고 있다라고 하시면 저희가 어떤 새로운 이슈가 있다라고 하면 누구보다 빠르게 이 방에서 또 공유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런 종목, 어, 추천주 종목만 보고 오시는 게 아니라 진짜 공부하고 싶다, 내가 앞으로 혼자 하는 게 너무 힘들어서 좀 도움을 받고 싶다라고 하시면 한 분도 빠짐없이 꼭 와주시길 바랄게요. 아시겠죠, 여러분들? 자, 그러면, 어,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저 박프로 영상 자주 시청 부탁드리고, 어, 문자로 구독 참여라고 꼭 보내주신 다음에 영상 하단에 있는 링크로 신청해 주시면 됩니다. 아시겠죠, 여러분들? 자, 그러면 저는 더 좋은 영상으로 여러분들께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